중국 황하 문명의 상징인 고대 청동기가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굉장히 크고 모양도 별나서 우리나라 고대 청동기와는 확 다른데요. 어떤 모습인지 이승은 기자가 소개합니다.
3000년 전 중국 상나라의 청동 술통입니다. 올빼미 두 마리가 등을 맞대고 있고 몸통에는 동물 무늬가 가득합니다. 4000년 전 하나라 때부터 본격적으로 생산된 중국 청동기. 왕은 하늘에 제사 지낼 때 누런색으로 번쩍이는 청동 그릇을 사용했습니다. 악령을 퇴치하는 전설 속의 괴수를 새기며 공력을 들였습니다. 크기도 압도적입니다. 이 세발솥 지름은 50cm에 이릅니다. 제기에서 인간을 위한 용기가 되면서 청동기는 더 다양해졌고 역사를 담았습니다. 이 물그릇엔 오왕 부차가 만들었다고 적혀 있습니다. 와신상담이라는 고사성어 속 주인공입니다. 계급에 따라 가질 수 있는 솥의 수를 차등화했기 때문에 몇 개가 출토되는지 보면 신분을 알 수 있습니다. 첨단 전시 기법은 낯선 유물을 알기 쉽게 설명합니다. 청동기에 새겨진 고대 상형 문자는 동물 모양과 꼭 닮았습니다. 세발솥은 이런 방식으로 고기를 삶았습니다. 청동 악기 소리가 어떤지 직접 들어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검이나 방울, 거울 등의 청동기가 출토됩니다. 황하 유역의 청동기는 유목민족 특성이 담긴 북방계인 우리나라와 계통 자체가 다릅니다.
황하 유역에서는 일단 정주 생활을 하고, 그리고 게다가 주석의 산출량이 많단 말이죠. 많으니까 큰 그릇들을 좀 더 큰 그릇, 좀 더 큰 그릇 하면서 결국 중국의 청동기 문화가 세계적인 수준에 이를 수 있었던 기본 원인이 되었습니다.
황하 문명의 상징인 청동기는 고대 중국의 문화는 물론 과학적 수준까지 알려주는 창문입니다. YTN 이승은입니다.